7.
보지 마.
자, 기본 포켓몬 놓는 거 알지? 배틀필드에. 어허, 아빠. 아, 이거 하나 나왔네. 응, 빨리 여기 놔. 기본 벤치.
두 개.
다 안 놔도 돼. 놓고 싶은 것만 놔도 돼.
이제 이것만 놓으면 아빠 끝난다.
가위바위보.
뭐.
지우부터. 아빠는 리자몽 보이. 지우는 브이젤.
소드.
쏘드라.
아, 참, 처음에 한 장.
하나, 네, 하나 가져가세요. <clears throat> 지금 서포트 카드 못 쓰는 거 알지? 아이템 카드랑 포켓몬. 뭐야?
퀵볼.
퀵볼. 그 대신 퀵볼 대신에 또 다른 것도 하나 버려야 돼.
퀵볼 쓰려면 다른 한 장을 넣어야 돼.
뭘 버릴 거야?
응.
마리를 버려요.
마리를 버렸어. 그 다음에 기본 포켓몬 하나를 가져오는 거야.
여기서? 응. 그 다음에 바로 진화시켜.
바로 진화는 못해.
지연이 없다.
오빠.
아, 네.
바로 벤치에 내보낼까?
통상 부러져?
응.
아빠 기본 포켓몬 냈다. 아빠 기본 포켓몬 했다. 여기다 올려놓을게.
비비. 그 다음은
에너지 하나, 에너지 하나밖에 없네.
됐어, 이만큼?
응.
잠깐만.
에너지.
여기다 붙이는 게 너무 편해.
에너지를 V자한테 뽑을까?
지성바, 지성바, 풍선 불래?
아니. 유지우 했어.
또 할 거 없어?
쭈빠! 쭈빠! 쭈빠 풍선 불래 안 불래?
오케이.
여기 한 개도 없어.
상관없어.
차례를 넘깁니다.
넘깁니까? 아빠 차례.
쭈빠, 지성바 풍선 안 불래 부를래 쭈빠?
하나 가져오고.
미리 뽑아놓는 건 없습니다.
자꾸만 있어.
잡고만 있는 건 괜찮아.
쭈빠! 쭈빠 풍선 안 불래 부를래?
안 불어.
알겠어.
아빠는 이거 두 개 버리고 아킬 4장을 뽑습니다.
그래? 신아빠 타야지.
4장.
내 장.
1, 2, 3, 4.
내장, 내장, 내장.
아빠는 강해.
자유였고 자유였고 민국의 농아 정성을 지나라 정성을 앞에 자유하고 자유하고.
저는 에너지를 뽑고 턴을 넘깁니다. 지우 차례.
바로 진화시킬까?
좋아.
각성 VMAX.
아, 한 장 뽑았어?
아, 참.
약고
이거 또
이것도 불하지 않아?
응.
이거? 크래쉬 해머를 먼저 쓴 다음에 마리를 쓰자.
또
누나 이거 쓸게, 이거.
크래쉬 해머.
그게 뭔데?
크래쉬
동전을 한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상대 필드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한 개 선택해서 크래쉬한다.
이거.
은색이 앞면이야, 은색이.
응.
그럼 이게 앞면?
응.
아싸, 뒷면. 네.
이거 써?
어, 여기.
쓸게.
어떻게.
마리를 씁니다.
네, 말이 써요. 어, 아빠도 하는 건가?
하나, 둘,
말이 아빠도 하는 거야?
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모두 뒷면으로 되돌린대요.
섞어서 뒷면 되돌리고 몇 개 뽑아야 돼, 아빠는?
네. 아, 네 개.
네 개.
유지유 5개 뽑아.
1, 2, 1, 2, 3, 4, 5.
2, 3.
다섯 개 맞나?
이것도 불어?
이어주면 안 돼.
아, 깨물고.
약고
근데 공격하는 게 먼저일 것 같은데.
아니야.
얘도 에너지를 채우고 있잖아.
우리
그래도 우리가 질 거잖아, 당연히.
노래 다음
알겠어, 끌게. 그다음 또 할 게 없는
<laughs> 시아 조심해. 여기 꽉 끼다가 다친다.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 이걸 쓸까 말까.
끝? 끝이야?
아니요.
아직? 뭐야?
이거 또 쓸.
또 크래시 해머?
야.
어, 다행이다, 뒷면.
아,
이것도 불하지 않니? 그 다음 또 아빠의?
아빠 하세요. 아, 미리 뽑아놓은 거 없다고.
잡는 게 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빼졌지? 넣어야 되는데.
넣으면 안 돼. 그건 포켓몬 카드 게임이 아니야.
이거 포켓몬 카드 게임이야.
하나를 붙였어. 두 개야. 한 개만 하면.
아, 도둑놈은 내 거야.
잠깐, 아직 아빠 안 끝났어. 이거 포션 먹고.
이건 뭘까?
오뎅 맛있어, 지우? 겐타로스 하나 넣고. 포켓몬 놀이. 포켓몬 하나를 가져와.
포켓몬으로 놀이를 한다.
포켓몬 놀이. 탄동 가져올게요. 탄동 넣고.
안 돼.
그 다음에 회를 섞습니다.
유지야. 저
그럼 우리는
자, 턴을 넘깁니다. 지우 차례. 지우 차례예요.
가져와. 하나. 이거
이거 뭐야? 어디 갔어? 찢어진 거 아니지.
모르겠어요.
그다음에 뭐 해야 돼?
이거를 쓸까 말까.
뭐야, 이거 약점도 계산할 거야, 약점?
약점이요?
응.
약점은 물 2번.
물 2배, 2배 공격력.
약점, 네.
약점 하면 안 되는데 아빠 지는데 그럼. <laughs>
유지우가 이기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이런.
이거 쓸까 말까?
그래서 물 포켓몬 대 불 포켓몬 했구나.
너 맘대로 해.
쓰자!
뭔데? 박사의 연구?
7장.
다 버리고 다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여기다.
버려야 돼.
7장 뽑는다.
그 다음에 7장 1, 2, 3, 4, 5, 6, 7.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 오! 진화시킬 수 있겠는데. 응? 와우, 와시, 와스, 와스,
지금 하지만 이것 중에 쓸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어.
아, 좋았어, 이거.
하지만 쓰지 마. 꼭 필요할 때 쓰지 마. 차례를 넘길까 말까.
호구.
말해주면 안 돼. 안 돼. 첫 번째 이거를 썼으니까 또 쓸 수는 없어.
좋아, 그러면
차례를
에너지가
차례를 넘겨. 차례.
좋아.
턴 넘겨?
네.
아빠 차례.
어쩌지?
아빠 탄차곤 넣고.
응! 이거 빨리 들어야.
안 돼.
이렇게 넣고 턴을 넘깁니다. 지우 차례.
하나 가져와요.
음.
삐삐삐. 벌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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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럭.
뭔데? 뭐야? 플로젤?
뭐라고? 쓰라고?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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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뽑으를 씁니다. 3장 가져가.
어? 좋았다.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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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파도 타기.
공격? 그러면 두 배가 돼서 100이 됩니다. 봐봐. 하나 가져오고.
뭐야, 쓰러뜨린 거 아니었나?
진화의 항로. 진화의 항로.
에?
안 돼.
차분해서 석탄상으로 진화.
리자몽 V를 보낼 거야. 어? 아니네. 아, 소탕상이면.
아, 탄동을 제일 먼저.
처분되는
아.
아, 그러니까 이거 쓰려 그랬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빠 이거 놓고 회오리 불꽃 공격.
회오리 불꽃.
기절.
아,
기절하지만 얘가 공격해서 얘를 쓰러뜨릴 수.
뭐 하세요.
얘 갈까?
이거 뭐야? 왜 여기 있어? 거꾸로 놨어.
나오고 바로 공격할까, 얘를?
<laughs> 카드 뭐 써야? 이거 하나 가져왔어?
하나 가져가야지.
응.
무서웠어. 아, 이 녀석 나왔으면 바로 회복했을 텐데.
크림에 질식이 있겠어.
새로운 게 나왔네요.
이걸 쓸까 말까?
쓰네. 좋아, 쓰자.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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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1, 2, 1, 2, 7 됐고.
그 중에서 서포트야, 서포트.
서포트가 없네.
네.
없으면 다시 넣고 섞으세요.
넣고 섞어.
아우, 아우, 자꾸 튀어나오네 이게.
구겨지겠다.
어떻게 섞으지?
아빠 섞어줄게.
잠깐만, 내가 할게. 이렇게 해서 뒤로 넘기고 계속 뒤로 넘기면 될 거야. 넘기고 넘기면 됐다.
형아가 한 번 더 섞을게.
<laughs>
<laughs> 왜 그래?
그냥 놔둬. 그냥 다 나. 지우해.
응아 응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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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 중에서 뭘 쓸까?
바비.
진화형
말하면 어떡해? 빼지 보지 빠지 보아스.
뭔데?
빼지 빼지 빠지 보자스.
이거?
빼지 빼지 빠지 보자스. 빼지 빼지 빠지 보아스. 빼지 빠져 빠지 보자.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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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세 장.
1, 2, 3. 제발. 와우스. 와우스. 기본 다 내줘. 기본 다. 1, 2, 3. 삐지 보지 빠지. 다 꽉 찼대. 빼지 마자.
다 꽉 찼네.
빼지 마자. 마자. 마자.
<laughs> 빨리 그 다음 또 뭐 할 거야?
빠지 공격.
아, 아니야.
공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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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빠지. 아, 이거 뭐지야? 버즈. 없어. 빠지 빠지 빠지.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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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아이 시끄러워라. <laughs>
빠지 빠지 빠지.
공격하겠대요.
빠지 빠지.
무슨 공격인데?
거다이 봄바드.
거대 bombarde 기절.
예. 패시.
30, 30. 30, 30이요.
30, 30?
빠지 빠지 빠지.
30, 30. 얘는 물방유주한테.
파샤스! 팍!
아 시끄러워 유지우.
바시 바시!
무슨 말이야? 러시아 사람이야? <laughs>
바시 바시
켄타로스 놓고 하나 뽑고. 자, 타르 제너레이트 이렇게 뽑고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60 공격.
조용히 해.
그리고
마지가
조용히 해.
지우 차례. 지우 차례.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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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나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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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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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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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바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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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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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바지
훌륭해 GFG. 갈가부기. <laughs>
가지장군 가져.
바지 보자 보자 보자고 자고 자고
이거 섞어야 돼. 아빠 섞어줄게.
자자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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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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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응.
이제 조용히 하자.
조용히 좀 해.
가디언 왜 이렇게 구겨졌냐?
보자 보자
또
바스
안 해 이제? 끝이야?
아니.
보자 공격
아, 아빠 지겠네. Prize 왜 아까 안 가져왔어? 두 장 가져가야지.
뭐?
리자몽도
아, 맞아, 잡아차 파쇼스 파시고 여보 이제 거가스
그랜드폴.
기절. 아빠 그럼 석탄 밖에 없잖아. 이거 죽으면 지는데.
파샤
지우 이거 가져가야지.
그리고 그랜드폴.
Prize.
파시 보자
그랜드폴 써서 이거 물에너지 3장을 벤치 포켓몬한테 맘대로 붙일 수 있어요.
이거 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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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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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마시 뭔가 재밌어 아주 뭔가 재밌어.
빨리 붙여 물에너지. 지우 시끄러워.
이거 3개를 원하는 대로 붙여.
Yes!
이거 3개를 원하는 대로 붙여.
Yes, yes!
아, 거북왕 VMAX는 안 돼.
예, 버비지 먹으게! 벤치 보자!
뭘 어디 보자. <laughs>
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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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
그 다음 아빠 차례? 지금 하나 가져왔어.
아니요, 유지유 하나 더 해야 돼요.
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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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 조금,
하나 더 붙여야 돼요.
네?
조금.
하나 더 붙여야 돼.
알겠죠? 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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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지!
쪼쪼 빠쭈.
아니, 아빠 공격당했잖아. 아빠 차례였는데. 아닌가?
죄송해요.
그럼 아빠 한다 이제.
네.
하나 가져가고. 아, 큰일이네.
빠지 빠지 파이 파주 파주.
석탄산 generate. 오.
빠지 빠지 빠주 빠주.
턴을 넘깁니다. 지우 차례.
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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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주.
야, 유지우. 턴을 넘깁니다.
왜?
한 장.
아, 큰일 났네. 아빠 지겠네.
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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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주.
졌네. 지우 아빠 졌어. 빨리 공격해.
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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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주.
공격해, 공격.
공격.
공격하면 아빠 기절. 지우 승리야. 아빠 없어. 포켓몬이 없어서 지우 승리.
남은 prize. 거북왕 V가 여기에 있었어요.
예비.
지우 승리 축하합니다.
거북왕 V가 prize에 있었어요.
지우 게임 끝나면 악수해야 돼.
예비.
<laughs> 자, 이제 정리 시간.